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최비서가 왜 이럴까? 아이고, 물갈이!
저희는 워크숍을 떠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여기 많이 탔고요. 도착을 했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발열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손소독제인가요?
네.
어디 하나요? 수고 많으십니다. 고생이 많으십니다. 어, 제 거. 네, 다 보여주세요. 자, 갑니다. Go! Go!
자, 뒤에 보면 뭐 다과나 이런 것도 있으니까.
이렇게 한자리에 다 모이니까 즐겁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부산영상위원회 여러분들의 화목을 다지는 데 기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재미를 위해서 하는 거고요.
정답.
박수 한번 주세요. 가장 어린 사람이 팀장입니다. 팀장의 비서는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비서는요, 직책이 높은 사람이 이십, 십삼과 십육 개. 십이!
즐거운 식사 시간. 점검.
구조 현재 일 등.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늘 워크숍 어떠세요?
백오십 점에.
너무 잘하시던데. 비서가 왜 이럴까?
재밌게 들어서 내가 너무 많이 한다.
오조 팀원들 어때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오.
저희 팀장님이십니다.
어, 후반부엔 어떤 전략으로 게임에 임하실 거예요?
무슨 국가대표 인터뷰.
저도 상관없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전략을 짜.
저희 중간 이상입니다. 후반부에는 치고 나갈 겁니다.
팀장님과 상의된 이야기입니까?
독단적인.
<laughs> 삼조의 브레인 아니십니까?
어, 이조의 브레인 아니십니까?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질병관리본부장.
스스로 신중하신 감염자 없습니다.
이분 누구예요? 친구한테 보낸다는 건
하나, 둘.
체온 측정 먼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삼십오 점.
저희는 항상 코로나십구를 근절하고
사람을 만나다. 자, 오늘 신우섭 사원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영상위원회에서 지금 인사와 교육 잡다한 업무들을 맡고 있는 신우섭이라고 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이 워크숍을 기획하시고 준비하신 소감을 간단하게 한번.
기본적으로 우리 회사에 있는 사원들이 조금 더 가족 같은
내가 조금 심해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좋은 피드백이 많아서 저도 굉장히 지금 기분이 조금, 조금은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나 다음 사람을 만나다 선발대팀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아침
간결하게 좀 해주시겠어요?
선발대로 활동을 해본 소감.
뭔들이 있겠습니까? 돈을 주니까 하는 거지. <laughs> 농담이고. 예.
어, 한숨이 깊었는데 옆에 선발대.
네, 의약품과 체온 측정을 담당을 했는데요. 측정을 해주시는데 그분들의 노고를 알게 되었고, 네, 좋았습니다.
더러운 자본주의. 앞에 나란히 세 분 걸어가시는데.
사람을 만나다.
네, 인사.
사람을 만나다 이번에.
그래, 너무 중요하다. 이분이 미래들.
<laughs>
아홉산숲에서 사람을 만나다.
네, 잠깐만요.
오늘 진짜
사람을 만나다.
잠깐만.
바람의 힘을 마음껏 부르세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